후후이! 되었어. 물에 잠긴 허머가 저기 있구나. 자, 지금 뭐 하고 있어? 강물의 컨테이너 하고 있어?
나는 그냥 위쪽으로 이동하고
아하, 오케이 오케이. 화물 컨테이너. 항구에서 여기로 화물 컨테이너 할게. 기름은 충분한 것 같고. 가자. 속도만 좀 붙었으면 좋겠군. 다 좋은데 말이야. 주유소 좀 들렸다 갈까? 안전하게? 와, 길 진짜 역같다. 어어어어. 스카우트, 내가 지난번에 말했던 뒤에 바퀴 2개짜리라고 했던 애, 걔는 제일 끝쪽에 있더라.
있어. 어,
스카우트 최고급인가봐. 제일 상급인가봐.
음,
와, 오히려 체인이 못 가는 것 같아, 흙길에서.
흙길은 잘 못 가는 것 같아.
이거 나중에 바꿔야겠다. 적절하게 계속 바꿔 써야겠네, 타이어를. <clears throat> 저기 있구나. 와, 타이어 바꾸고 싶다. 다 옮겨야 되는 것도 흙길인 것 같은데. 아, 그래도 흙길은 뭐 잠깐이네? 아, 여기서 싣고 저기로 가야 되는구나. 기름 넣고 싣고 가면 되겠다.
확실히 큰 트럭이 잘 간다.
군인 트럭?
아니, 더 완전 큰 거. 캐터필러.
아, 캐터필러?
음,
<clears throat> 그거 빨리 사륜구동 나왔으면 좋겠다.
그냥 걔 말고 더 큰 애.
BM10 몇 말하는 거 아니야? 그 최근에 나 구출시킨 거? 하늘에서?
아니야, 아니야. 걔 말고.
또 있어?
음,
아, 너가 그거 한번 산 중턱에서 걸렸던 거?
<laughs> 어,
<laughs> 큰 거 하면은 그것밖에 생각 안 나. <laughs> 그것도 여기 알래스카에서 얻은 거지.
어,
빨리 타보고 싶다 나도.
아, 답답해.
와, 뒤에서 끌려왔는데도 기름이 거의 다 달았네. 무슨 경우.
아, 뭐야, 뒤에 트랙터?
어.
아, 바퀴가 많이 헛돈다. 체인은 진짜 아이스 말고 의미 없다. 어씨, 바퀴 계속 미끄러지네. 엔진은 열일하는데. 얘 뭐 끌고 있었어? 아까 트럭?
<clears throat>
뒤에 끌고 있던 트럭에 기름 다 달았던 거 아니야?
그러니, 아니야. 풀이었는데 끌고 가니까 다 달았네.
뭐야? 뭔 트럭이었는데? 그 군인 트럭?
어,
<laughs> No wide truck이라고 써있었지만 무시하고 들어가는 클래스. 크긴 크다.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겠습니까? 하하.
좋아.
밀어. <laughs>
떴어?
응?
그레이드?
어. 너도 처음 업그레이드 하는 거였나 보네?
아니, 나 보인다, 맵에 이제.
됐다, 됐다. <laughs> 응? 아, 진짜?
이제 보이는데?
뭐지? 뭐 패치된 것도 없었잖아, 게임.
몰래 했나 본데?
원래 됐었는데 우리가 계속 버그로 안 됐던 거야? 버그 갓겜 당했던 거야, 우리 지금까지? 아니, 근데 낮이 너무 짧아.
아, 뭐야.
와, 씨, 여기 길 심한데? 왜, 넘어졌어?
음,
어허. 끌려, 끌려, 끌려.
너야 방금?
어. <laughs> 뭐해 거기서?
어? 지금 조금 고생하고 있어. 뒤가 너무 껴가지고. 너한테 걸어볼까?
음.
바깥쪽으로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아. 뒤가 아예 지렛대처럼 걸렸어. 잠깐만.
내가, 근데,
이렇게 갔다가 조금만 직선으로 가서 뺐다가. 뭐해 뭐해. 잠깐만, 너한테 걸게. 가자.
어,
됐다. 또 어디 걸렸어? 야, 몰라, 나와. 크레인 나와. 아하, 잠깐만.
나, 내 옆에서 트레인을 끌어.
<laughs> 야, 지금 휘어져 있어. <laughs> 너무 큰 거 가져오기는 했다. 나뭇가지가 만렙이야.
아, 여기 남에 있네.
잠깐만, 살짝 후진해서 또 자리 좀 잡을게. 됐다.
인것 같은데?
오케이. 좋아. 이렇게 좁은 길을 이걸 어떻게 난 끌고 왔지? 알 수가 없군. 표지판은 다 박살내고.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뭐 별탈 없으면은 잘 가겠네. 이야. 아, 다행이다. 아, 따 멀다. 와, 항구구나.
아우, 미끄러워. 드리프트 하면서 가는
그러니까 원치 않은 드리프트를 계속 하게 되더라고.
아!
아, 설마 넘어졌니? <laughs> 트레일러촌? 일단은 집에 한번 갔다 가야겠는걸? 체인은 버려야겠어.
<laughs>
나중에 뭐 맵에 그냥 얼음 빙판만 있는 곳이 아니면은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다. 대부분 뭐 배달해달라고 하는 데가 지금 뭐 눈 쪽, 눈 속이나 뭐 흙길 이런 데만 있는데 뭘.
채 안 써도 큰 차이는 없는 듯.
그러게. 어, 안녕. <laughs> 개 무섭게 달려가네. <laughs>
뭐야, 지나갔네.
어?
들어갔어야 했는데. 지나쳐버렸다.
<laughs> 애석하게 됐구만. 와, 근데 밤이 진짜 빨리 온다. 오우, 씨. 싱글로 뭐 좀 더 했었어? 알래스카? 이거보다?
여기 맵은 다 거의 다 한 것 같아.
아, 근데 다른 데는 하나도 안 하고?
다른 데도 좀 했지.
와, 얼마나 했던 거야, 진짜?
다 이랬다니까?
<laughs> 7200에 샀었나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송전선 검사. 송전선 검사 좀 해볼게. 스카우트 한 대만 사봐야겠다, 겨울용. 겨울용 스카우트를 한번 하나 만들어 볼게요. 근데 뭐 살 수 있는 것도 별거 없네.
돈의 여유가 넘치나봐.
지금 34,000, 34만 있어. 34만이면 꽤 많이 있는 거 아닌가? <clears throat> 오케이.
오. <laughs> 좋아.
<laughs> 뭐야?
어? 왜?
뭐야?
왜?
뭐 탄식 이후에 차고로 들어갔는데?
아, 탄식?
음,
아니, 탄식 안 했는데? 좋아 했는데? 아, 개밝아. 너무 밝아가지고 <laughs> 눈이 아프다. <laughs> 와, 개밝아. 어떻게 이렇게 밝지? <laughs> 야, 씨, 이거 너한테 보여주고 싶다. 너도 이 트럭 있어가지고 알지 모르겠는데, 그거 트럭처럼 생긴 스카우트 있잖아.
뭐, 어떤 거?
옛날 트럭.
어?
그 all-wheel drive랑 차동 잠금 다 계속 켜져 있는 거. 트럭. 스카우트. 뒤에 타이어 싣고 달리던 거. 초록 색깔로 니가.
모르겠는데, 그렇게 말하면.
아, 모르겠나? 아무튼 지금 내가 밝게 할 수 있는 거 다 넣었거든?
어,
그랬더니 지금 너무 밝아가지고 뭐야 이게 못 지나가네? 뭐야 여기 왜 못 지나가게 되어 있냐?
아, 거기?
어, 미션인가?
어, 못 지나가. 어, 아, 그러면은
와, 근데 진짜 밝다. 뭐야 이거! <laughs> 뭐야 이게! <laughs> 이게 뭐야, 뭔 버그야 이거는.
좀 더 높은 데로 갔어야지.
아, 됐다 됐다 됐다. 넘어왔어 넘어왔어 넘어왔어. <laughs> 아, 개웃기네 진짜. 야, 근데 헤드라이트가 너무 밝아가지고 앞이 그냥 하얘 세상이.
음.
<laughs> 아, 눈부셔. 아씨, 너무 밝은데 이거? 아, 근데 이 트럭 좋다. 잘 간다 진짜. 이 트럭도 뭔가 단점이 있겠지? 아, 눈길은 못 가네. 눈 쌓인 곳은. 아, 진짜 오늘 역대급으로 웃겼다. 레이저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연료 탱크 배송은 나중에 하고, 송전선.